せーの.
오늘 생일이야! 내 케이크. 아, 나이 공개.
아, 이제 27살이네.
사람 너무 많이.
바람 진짜 많이 부는 것 같아, 오늘.
아, 사진?
동영상. <laughs>
응? 오늘 생일이잖아. 생일이니까 아침부터 머리하러 갔다 왔는데 어때?
공주님 같네.
<laughs> 사장님한테도 오늘 생일이니까 머리하러 왔다고 <laughs> 했거든. 그러니까 예쁘게 해줬어.
커트만 한 거야?
응, 예쁘지? 나 염색 안 했으니까 자르기만 하면 돼.
나는 펌도 같이 한 줄 알았다.
응. 날씨가 너무 좋은데?
아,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, 오늘.
아, 좀 춥다.
바다 앞이라 그런가?
아, 그럴 수 있지.
진짜?
진짜가 나이.
저녁은 아야카가 생일에 먹고 싶다고 했던 순비소리?
아, 딱새우집이에요. <laughs>
새우회?
응,
아, 새우찜 파는 데인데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맞아요. 거기가 오빠랑 처음 만났을 때지?
처음 만났을 때 먹었던 데인가?
아, 맞아. 저녁으로 내가 그 새우 아내북 있잖아.
어, 아,
가이드북 보면서 여기 가고 싶다 해서 아, 진짜 여기 가고 싶어서 예약 좀 해주세요. <laughs> 해서 오빠가 예약해줘서 오빠랑 나랑 친구랑 갔잖아. 근데 신기하게 우리가 앉았던 자리랑 같은 데 앉았네.
어, 맞네.
진짜 신기하지 않아?
어,
빵이야, 빵?
빵이야, 빵.
응.
식전빵.
딱새우 빨리 먹고 싶어.
어?
딱새우 빨리 먹고 싶어.
좀 시간 좀 걸린다. 한 30분?
간장 타서 드시고요. 새우 속 빨면 빠지는데 안 빠지는
먹어도 된다, 약간.
응, 먹자.
어. 맛있게 드세요. 다 먹어야 된다.
진짜 다 먹을 건데?
<laughs>
<laughs> 그때 기억난다. 처음에 왔을 때 까는 줄 좀 이거 쓰면서 좀 어려웠잖아.
음. 음.
나랑 친구랑. 그랬더니 오빠가 열심히 이렇게 <laughs> 닦아주고 응, 응 <laughs> 주는 거야. <laughs> 기억나지?
3년, 3년 전, 3년 전.
3년, 3년 전인가?
음. 아, 너무 난장판이야, 여기가.
<laughs> 진짜 많이 먹었어.
어.
<laughs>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やっと食べれました。
맛있게 먹었어?
<laughs> 응, 너무 맛있었어. <laughs>
생일밥으로 좀 부족한 것 같지 않아?
나는 괜찮은데.
어.
근데 그거 먹으라고 오빠가 하면은 먹을 수 있지.
그러면 더 먹으러 가자.
<laughs>
좀 춥지?
어.
응.
아, 근데 이 시간대가 진짜 이쁜 것 같은데?
맞지?
응. 불도 안 켰고.
좀 더 어두워지면 이제 불 들어온대.
예쁘다. 어두워지면 다시 와야겠다.
음.
가자. 자, 신비소리 먹고 이제 오빠가 좀 배가 고프다고 해서 양식집에 왔어요. 분위기 좋은. <laughs> 그리고 파스타랑 그 피자 시켰어요. 칵테일도 같이 시켰고요. <laughs> 근데 생일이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. 나이 먹는 건 좀 별론데. <laughs> 이쁘지?
乾杯しよう。
응.
乾杯。
乾杯。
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야카가 랍스타를 좋아해서 랍스타 파스타 하나 시켰어요.
맞아요. 아까 새우 먹었잖아.
음.
근데 이렇게 냄새 맡아보면 <laughs> 새우 냄새 나는 거야.
아, 맞네. 비린내 좀 나네.
나니?
めっちゃ嬉しそうなんだけど。
먹을 때가 제일 행복하지.
<laughs>
근데 생일이라는 게 뭔가 나이 먹으니까 너무 안 좋은데.
음.
감사합니다. 그래도 뭔가 오빠랑 같이 지낼 수 있는 휴일이라고 생각하면 좋네.
음.
<laughs>
아, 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네.
그럼 로브스터 다 먹어도 돼?
다 먹어도 돼. 다 드세요. 피자도 다 드세요. <laughs> 많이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응?
<laughs> 맛있었지.
맛있었어? 이렇게 하네.
피자 다 못 먹어서 남은 거 포장했어요.
음. <laughs>
<laughs>
せーの。 한 번 더. せーの。 아, いいね今の。
오케이?
응.
불러줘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싫다. 나 이거 먹는 거. <laughs> 이게 좀 싫다.
소원 빌었어?
응.
이제 불어야 돼. 왜 또?
알겠어.
한국에서는 본인 케이크 본인이 잘라야 돼.
아, 진짜?
아.
좀 싫은데? <laughs> 괜찮은데? 이거 어떻게 잘라?
4등분 해봐봐.
체크하겠어요. 아, 어렵네.
한 번만 잘라, 한 번만.
한 번만?
너 자르려고? 응, 맛있네.
응.
前のケーキよりこっちの方が美味しいんじゃない？ 자기 생일인데 내가 뭐 좋다 하고 있나?
자, 오늘은 이렇게 제 생일 지내봤어요. <laughs> 근데 맛있는 것도 먹고 제가 먹고 싶었던 딱새우도 먹고 이렇게 케이크까지 먹고 좋은 생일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흔한 말인데 누구랑 지낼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재밌었어요. <laughs> 고마워. <laughs> 내년에도 재밌게 생일 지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도 좋은 주말 보내세요. 안녕!